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자, 민호 출발. 가겠습니다. 자, 자 출발. 민호 형이 출격합니다. 네. 민호 네. 형 네. 설마 들어가 가지고 넘어지고 그런 거 하는가? 그런 거? 거? 아니. 어. 아니, 타서 이 그런 거안 해. 절대 어, 하지 마요, 그런 거. <laughs> 아니 웃음을 안 줘도 돼요. 어웃음안 줘도 돼. 네. 자 탑니다. 이제 출발한다. 어? 준비. 이천. 2000... 어 뭐야? <laughs> 우리 어 뭐야? 에헤. 아 어, 어, 지금 세지고 있어요. 이 단계. 오 유연하다 멋있다 멋있다 유연하다, 유연하다. 형 CF CF 자, CF CF, CF. 아, 어, 어. CF. 와. 아, 와. <laughs> 아파 아파 지금 이게 앞뒤로 반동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요 잠깐만 잠깐만 CF 단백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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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그렇지 CF 단백질 단백질 cf, 단백질, cf, 단백질, cf, 단백질 단백질 cf, 단백질 그렇지 그 단백질 단백질 그렇지 그렇지 단백질, 단백질, cf, 단백질 cf,